오늘 우리는 5월 총궐기를 해냈습니다. 창원대로를 막고 우리 노동자들의 위세와 우리의 의지를 확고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동지들 고맙습니다. 민주노총 본부장 조형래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여러 동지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 이 땅의 민생, 경제, 노동자의 권리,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까지 위협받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조직된 우리 민주노총 조합원마저도 견디기 힘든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건설노조의 조합원 지대장 동지가 분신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윤석열 정부의 가혹한 투쟁에 대한 노동자의 가장 처절한 투쟁인 것입니다. 우리 이 투쟁 잘 이어받아 7월 총파업까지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본부장의 호소가 아닌, 또 본부장의 선동이 아닌 스스로의 분노와 자각에 의한 투쟁의 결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지들, 그 결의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준비해 주십시오. 우리 민주노총이 더 이상 밀리고 고민하고 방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 그 DNA가 우리 몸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DNA를 지켜내지 못한다면 민주노총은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동지들의 기세를 보고 저는 우리의 DNA가 아직도 힘있게 맥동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확신합니다. 반드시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동지를 믿고 우리의 역사를 믿고 또 우리 노동자의 끓는 피의 DNA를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쟁을 결의합시다. 이제부터 반격입니다. 윤석열에게 많이 당했습니다. 반민주, 반노동, 그리고 신자본 권력으로부터 당한 한을 보복하고 우리가 반격을 시작합시다. 5월 총궐기를 이뤄냈습니다. 7월 총파업으로 반격의 정점을 찍고 내년 총선까지 노동자 정치 세력까지 힘있게 달려나가는 민주노총의 결의, 경남지역본부의 결의를 합시다. 동지들, 그렇게 싸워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오늘 깊은 감사의 마음과 존경의 마음으로 동지들께 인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투쟁!
이제는 반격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윤석열은 각오하라!